저는 배틀메이지 진짜 개심노잼인데 재밌다고 하시는 분도 있어요. 아, 뱀의 미션만 아니었으면 진짜 절대 안 키웠다. 아, 참. 웃고 있다고요? 무슨 소리예요? 아, 말고기 씹새끼. 저 지금 그 대리봉자 로그인 중인데, 아, <laughs> 미친 새끼. 와, 진짜 사이코패스 새끼. 와, 야. 야, 그룩, 진짜 오랜만이다. 아, 근데 이룩이 좀 그리웠어요. 맨날 요즘에 에겐 아바타 입고 있어가지고. 와, 이룩 진짜 오랜만이다. 그 와중에 무형의 잔향 보여져 있어서 이 닭꼬치 있죠? 어묵꼬치. 이거 사라지는 거 봐. 와, 개웃기네. 아, 아니, 초대해서 받았더니 뭐 왜 강퇴하는 거야? 뭐야. 왜 강퇴? 님, 위로 좀만, 위로 좀만 더 올라와 보셈. 룩 좀 보게. <laughs> 말은 또 개 잘 들어. <laughs> 아, 개웃기네 진짜. 이렇게만 보면 엄청 정상적인데 여기 보면 사이코패스고 이거 남마법사예요. 여마법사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장지입니다. 현재 던파는 최근에 던파의 사건 때문에 그거에 대해 사죄하는 마음으로 사죄 보상을 주는데 무려 100% 12강화권과 클롤 레아바타 풀세트 플러스 자버프 플래티넘 엠블렘에 찬란한 엠블렘 풀세트 상자, 이거를 그냥 접속하시는 유저분들한테 전부 다 드려요. 이게 값어치로 어느 정도냐면 현금 거의 한 80만원 100만원 정도의 값어치예요. 정말 엄청난 보상인데 이거를 받아서 새로운 캐릭터를 하나 키워보겠습니다. 뭘 키울지 정말 오랫동안 고민했었어요. 오늘도 족지스 재미난 캐릭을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다음 진각은 여건어가 유력 후보라고 사람들이 많이 말하시더라고요. 저도 여건어가 나올 거라고 거의 생각하고 있고, 왜냐면 짬순으로 봐도 그러니까. 그래서 새로 키우는 캐릭터는 도적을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도적 진각 나올 때까지 숨 한번 참아볼게요. 사망. 닉네임은 뭘로 해야 되지? <laughs> 이거는 되네. 나 이런 걸로 하고 싶은데. 와. 아니, 이런 닉네임을 도대체 누가 쓰는 거야? 미치겠네. <laughs> 우왕. 이것도 중복이라고? 우왕. 오, 이거 되네? 으앙. 이걸로 할게요. 으앙. 자, 그럼 전지기 순간 과연 어떤 캐릭을 할지. 로그. 와, 그 와중에 검열 때문에 가려놓은 거 봐. 개극혐이네. 아, 나는 26살인데 왜 이거를 가리는 거야? 이해가 안 되네. 그 와중에 또 얘는 안 가렸어. 로그 살인수사 쿠노이치 섀도우 댄서. 과연 족지스의 캐릭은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저는 섀도우 댄서 갑니다. 와, 이 새끼는 또 들어오니까 또 가려져 있어. 존나 어이없네. <laughs> 셰렌 궁금하다고요? 이게 신직업이라고 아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신직업은 아니고 옛날부터 있었던 캐릭인데 제가 어떤 캐릭인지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섀도우 댄서가 적의 뒤를 노리는 캐릭터여서 로터스라는 몬스터가 있는데 걔한테 최악의 상성이에요. 로터스는 뒤가 없어서 벽에 붙어있어가지고 <laughs> 존나 웃겼는데 로터스 등 어떻게 때리냐고. 자, 많은 분들이 이거 옵션을 어떻게 설정해야 될지 궁금해 하실 텐데 자기가 정 모르겠다 싶으면은 그냥 네이버 들어가셔서 던파 off라고 검색하세요. 그럼 사이트 나오는데 여기 랭킹 있죠. 랭킹 누르세요. 검신인데 아바타 옵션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 귀검사, 남귀검사죠. 그 다음 검신. 아, 뭐야 씨. 뒷광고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시고 여기 랭킹 1, 2, 3등 아무나 마음에 드는 번호로 딱 이렇게 누르세요. 왼쪽에 아바타 누르면 이분이 엠블렘을 어떻게 박았는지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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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크 이런 식으로 박았죠. 공속 이거 따라서 박으셔도 되고 아바타 옵션을 뭘로 해야 될지 모르시겠으면 카인서버 압도죠. 그러면 던파 공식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캐릭터 검색 여기에 압도 이렇게 검색하세요. 그럼 이분이 아바타 옵션을 어떻게 했는지 매우 자세하게 나와요. 머리 모자를 캐속으로 하셨네? 오, 그럼 나도 해야지. 얼굴 목가슴 공속, 상의 옵션은 검기 상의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이번에 주는 플래티넘 엠블렘은 딜 풀티가 아니라 스위칭용 풀티예요. 버프 강화에 등록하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받으면 암살자의 마음가짐. 섀도우 댄서는 자buff가 암살자의 마음가짐이에요. 상의를 암살자 마음가짐 하시고 허리는 무조건 암석조로 하는 게 좋아요. 모든 직업 전부 다 무조건 암석조로 하시고 그냥 자동적으로 유저 선호 옵션을 설정해 주니까 그거 그대로 따라 하셔도 돼요. 허리만 암석조로 바꾸시고 받고 그 다음 이렇게 뚜두두두두. 자, 그 다음 플래티넘 엠블렘을 박을 건데 이렇게 상의에다가 엠블렘 장착해서 하의를 이렇게 들게 하시고 암살자의 마음가짐 이렇게 장착하세요. 또 찬란한 엠블렘을 받으실 거 아니에요, 요거. 이렇게 주는 아바타에는 녹색빛 엠블렘을 안 박는 게 제일 좋아요. 왜냐하면 이거는 나중에 버프 강화라는 슬롯에 등록하는 용이라 그냥 인벤토리에만 가지고 있고 버프 강화에 이렇게 등록해둬요. 그래서 녹색 엠블렘을 박으면 손해예요. 자기가 아바타가 없으면 일단 이렇게 끼고 다니셔도 되지만 녹색 엠블렘은 여기다 박지 마세요. 자기가 따로 안 살 거다, 안 살 거면 박으셔도 되는데, 자, 엠블렘을 한번 받아볼게요. 섀도우 댄서는 얼굴 목가슴이 공격 속도죠. 그러니까 공속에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뭐 공속 받으시고 공속 엠블렘 이렇게 장착, 또 공속 장착. 힘 캐릭이죠, 이 캐릭은. 신발을 힘으로 받았으니까 그럼 당연히 힘 받아야겠죠. 붉은색은 힘 4개 받고 요렇게 해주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요렇게 힘 받고. 푸른빛 엠블렘은 그냥 이동속도 박는 게 좋아요. 나머지 옵션은 사실상 다 무옵션급이라 그냥 무조건 다 이속 박으시고, 이렇게 받으면 녹색빛 엠블렘 상자 있죠. 이거는 받지 마시고 경매장에서 엠블렘 아바타 누르고 제 직업이 도저, 그 다음에 상의 누르고 등급을 레어, 이렇게 하면 레어 아바타가 나오는데 레어 아바타 상의를 하나 사고 하의를 하나 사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그렇게 레압을 2개 사고, 만약에 레벨을 올리게 되면 세리아방에서 오른쪽으로 가서 웨스트 코스트 항구 선착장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가서 다프네한테 아바타 변환이라는 시스템으로 교환 가능 레압을 교불 클레압으로 바꿀 수 있어요. 교불 클레압으로 바꿔서 거기를 딜 옵션으로 선택을 해주고 방금 녹색 찬란한 엠블렘을 그쪽에다가 막으세요. 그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자, 지금 보시면 제가 끼고 있는 아바타는 사마치정 풀티에 상위 옵션 동봉조국으로 되어 있는데 오기조원 엠블렘 없이 이런 아바타를 이렇게 버프 강화에 등록해놨죠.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번에 주는 플래티넘 엠블렘을. 레압 상하의를 따로 사가지고 이런 식으로 쓰세요. 물론 검제 상위 옵션은 사마치정을 하는 게 좋아요. 이거는 옛날 기준이라 제가 동봉조국을 해놨는데 자기가 만약에 돈이 없어서 부담된다 그러면 일단은 끼고 계세요. 나중에 돈을 모았다가 거기에다 발라주는 게 좋아요. 어차피 엠블렘 상장은 2020년 12월 31일까지인데 그때까지는 레압 상하의 2개 살 돈 충분히 모아요. 강화권, 재련권 같은 경우는 보통 아, 저 뉴비라서 발을 에픽 무기가 없어요 그렇게 많이 말하시던데 제가 영상으로도 올렸지만 몸단 누르시고 어드벤처 이거 누르기만 해도 토큰을 하루에 100개씩 줘요. 자기가 이런 던전 같은데 보내면은 더 많이 주고, 뭐 초보 유저분들은 캐릭터가 여러 개 없어서 이건 안 될 거예요. 그 어드벤처 토큰을 모아서 이런 거 어드벤처 모험 상자, 어드벤처 모험 상자 2단계 3단계 이거 구매하면 백제 유니크 무기나 백제 레전더리 무기를 받을 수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22강화권을 발라주세요. 발라주고 나중에 에픽으로 옮길 수가 있어요. 계승으로. 그리고 레압 말고 상급 아바타를 또 바꿀 수도 있어요. 상급 아바타 같은 부위 6개를 가지고 있으면 방금 전에 다프네한테 레압으로 바꿔줄 수가 있는데 그럼 상급 아바타 6개를 레압으로 바꿨으니까 그 레압을 또 규불크로 바꾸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자기가 가격을 잘 한번 검색해 보세요. 레압이 하나에 뭐 700만원이었다 하이가. 근데 이벤 아바타가 하나에 100만원이다. 그럼 6개면 600만원이니까 600만원으로 규불클 하이를 바꿀 수 있어서 더 저렴하죠. 그런 식으로 계산해서 구매하시는 것도 좋아요. 아, 섀도우 댄서 키우는 이유가 있냐고요? 제가 좀 일러충이라서 캐릭터 일러스트를 신경을 진짜 많이 써요. 저 같은 경우에는 섀도우 댄서 키우게 된 이유가 2차 각성 일러스트가 존나 이뻐서. 이거 봐봐요. 퀄리티 15지죠. 저는 이게 좀 영향이 컸어요. 물론 인게임이 들어가면 검열당해서 이 부분은 안 보이겠지만 1차 각성 일러스트도 마음에 들고, 얘가 원래 이렇게 표정인데 암살했을 때만 이런 표정 일러스트가 또 따로 있어요. 이런 부분이 엄청 섬세해서 마음에 들었어요. <laughs> 너무 단순하다고요? 자, 진각성 때 섀도우 댄서 일러스트 제발 잘 나오길 빌어봅니다. 쉐덴가 마지막까지 고민하던 게 어떤 거냐고요? 아, 그거는 사령술사랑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일러스트는 그렇게 이쁘진 않은데 스킬 이펙트가 너무 멋있어가지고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2차 각성 스킬인데 발라크르 연신. 스킬은 진짜 멋있어요, 사령술사가. 그래서 이거를 키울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진각성 받았을 때 섀도우 댄서 스킬이 솔직히 좀 밋밋할 것 같아가지고 좀 걱정을 했는데 사령술사는 딱 봐도 진각성 스킬도 엄청 멋있게 나올 것 같아요. 차라리 지금 12강 이거 주는 거는 섀도우 댄서를 키우고 만약 사령술사 스킬이 너무 멋있으면 사령을 하나 더 키우던지 뭐 그런 식으로 하려고요. 오, 암살 배웠다. 아싸. 보스 이거 막타 쳐야지.
아, 이거지. 세대는 이거지. 암살 막타. 간지네. 손에 점점 익기 시작한다, 세대. 서리님이 이거 A타입 있으시대요. 서리님이 이거 A타입 있으시다고 하셔서 서리님한테 사기로 했어요. 5천만 원에. <laughs> 프리미엄 가격. 백설이가 직접 전수하는 아바타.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laughs> 서리님이 5천만 골드에 판다고 하셨는데 골드 올리지 말래요. 박력 지렸고. 에이, 원래 서리님 이런 거 챙겨주시죠. 방금 전에 5천만 원에 팔라 이런 게 장난이죠, 당연히. 오케이. 던파는 룩달 해야지, 솔직히. 인정? 오, 그러네. 이게 세덴이지. 자, 이렇게 해서 무자본 섀도우 댄서 57레벨까지 하루만에 바로 찍어버렸는데, 최대한 빠르게 만렙 찍고 그 다음부터 무자본으로 시작해서 풀템 맞추기. 더 열심히 키운다면 나중에 나올 오즈마 레이드까지 보낼 수 있겠죠? 아, 그리고 섀도우 댄서 무자본 육성하는 거는 100레벨 찍고 나서부터 풀 영상으로 올릴 계획이에요. 근데 레벨업까지 무자본으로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방송적으로 너무 루즈해져요. 그래서 레벨업은 테라 비약 이런 것까지는 먹여서 빠르게 할게요. 무자본 시즌2 앞으로 족지스 셰덴이 어떻게 변하는지 기대해주세요. 뱀의 미션만 아니었으면 진짜 절대 안 키웠다. 아, 말고기 씹새끼. 아, <laughs> 미친 새끼. 와, 진짜 사이코패스 새끼. 와, 야, 그룹 진짜 오랜만이다. 아, 근데 이룩이 좀 그리웠어요. 와, 이룩 진짜 오랜만이다. 왜 광태? 님 위로 좀만. <laughs> 말은 또 개잘 들어. <laughs> 이렇게만 보면 엄청 정상적인데 여기 보면 사이코패스고 이거 남마법사예요. 여마법사 아닙니다. 엑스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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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스퍼 시스퍼 시시시 시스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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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인수를 받아라. 시스퍼 시스퍼 고독을 본다. 시스터 엑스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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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스레기. 네오플 위에서 무조건 가슴을 크게 해야 된다라고 해서 이거 그리신 분이 가슴을 크게 그렸다고 해요. 역시 유저의 니즈를 정확히 파악하는 네오플, 그때로 돌아갔으면 좋겠다. 아니 이런 닉네임을 도대체 누가 쓰는 거야? <laughs> 우왕, 이것도 중복이라고? 우왕. 오, 이거 되네? 으앙. 이걸로 할게요. 으앙.